입찰기일 이십사 년 오월 십사일, 유찰가 팔천칠백오십만 원. 본건은 대구광역시 달서구 도원동 소재대곡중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는 별메마을 제육백십 동 구 층 구백이 호 단위 세대로서 부구는 아파트 단지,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사용승인 천구백구십육 년 천오백구십사 세대, 대곡시장 인근, 십오 층 중 구 층 남향, 방 세 개, 욕실 한 개. 최근 실거래가 일억 이천만 원. 케이비시세 일억 이천이백오십만 원. 네이버 최저가, 네이버 최고가. 별메마을주공 육 단지 이십삼 평 구 층, 사건번호 이십삼 타경 삼천사백십일, 입찰기일 이십사 년 오월 십사일, 유찰가 팔천칠백오십만 원. 전화상담 공일공구오팔 이오구칠.